여러분들, 저 처음부터 인사 한번 해주세요.
타이브 와선 비제이 우렁입니다.
네, 우렁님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여러분들. 네, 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그라입니다. 이제 비제이 시작해가지고요. 예, 김그라로 활동하겠습니다. 예. 야, 오늘 그 우리 허미노의 짬뽕 하는데, 야, 좋아.
김그라입니다.
야, 얼마나 좋아. 야, 좋다, 야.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와, 나옵니다. 야, 나옵니다.
대박 커! 나방은 대박 커!
네. 자, 여러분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어, 이걸 먹는 거야, 진짜? 와. 어, 줄었다? 양이 줄었어?
음.
줄었어. 줄었어, 씨. 국물 빨리 차 있어. 와.
대박이다, 이거. 어마어마하구먼!
앞에서 스테이 아니에요?
대학로 중화가정 괴물짬뽕입니다. 진짜 괴물 같다, 진짜.
네, 여러분들 지금 비주얼 보시고 깜짝깜짝 놀라시는데, 네, 너무 안 놀라셔도
야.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만약에 먹다 남기면 집에 싸갈 수 있나요?
돼요. 아, 싸드릴게요.
아! 됐어!
네.
그 주머니에다 싸드릴게요, 주머니에다가.
네, 싸드릴게요.
주머니에다 싸드리도록.
네, 참고로 지금 성공한 분들이 여섯 분 계세요.
아, 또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수, 수영님은 노력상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네. 수영님 기준에서 뽑으면 됩니다. 어떤 분이 제일 노력을 하셨는지. 어.
아, 지금 뭐, 방송 비주얼 그림이 너무 좋네요.
아, 그럼 또, 뒤에 있고, 뒤에 있고.
네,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
자. 자. 준비되시면 얘기하십시오. 준비되시면 얘기하세요. 준비되시면 시간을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뭐 참고로 먼저 준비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예. 젓가락, 나무젓가락으로 주세요.
네, 저희 드릴 거예요. 네.
나무젓가락 주세요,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일단 두 개씩 주세요.
아, 여기 덜어서 먹는 거예요.
네, 결혼.
이게 라면 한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한 다섯 개, 네 다섯. 면은, 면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국물이나 이런 게.
국물까지 다 비워야 되는 거예요?
네, 국물까지 다 비워야 됩니다.
도전!
어, 국물까지 다 비워야 되는데, 혹시나 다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분 남긴, 남긴 그걸 보고, 얼마나.
근데 저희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양만 많은 건 아니에요.
네, 맛도, 맛도, 맛도 기가 막힙니다.
일단 맛이 있어요. 일단 맛은 있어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어, 냄새가, 냄새가, 저, 저, 냄새가.
확실한 맛을 보장하기 때문에, 네.
자, 젓가락 좀 빨리 좀 주세요.
아, 나무젓가락으로 하는 게 편해요?
아, 나무젓가락으로 해야지 안 미끌려.
아, 그래요? 네.
저 먹으면서 보면 안 되나, 저거?
배고파? 아, 수영이 뭐 좀 줘? 어. 아니면 저기 주방에 잠깐 들어갔다 나와. 거기서 좀 먹고 나와. 어.
네.
아니, 전부라면보다 더 많아. 야, 괴물 짬뽕은, 괴물 짜장은 쬐깐데요.
근데
아,
이 국물까지 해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나무 젓가락 빨리 줘야 돼.
네, 이거 국물까지 먹어야 돼서.
나무 젓가락 빨리 가지고.
금방 올 거예요. 편의점 옆에 있으니까. 네.
자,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숟가락이 없어서 못 먹.
응원.
자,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
지금
이야.
와, 대박입니다.
어마어마하구먼.
물을 좀 많이 따로 왔네요. 물을 좀.
근데 저는 뭐, 뭐 하면 돼요?
네?
전 뭐 하면 돼요?
우리는 설명하면 돼요.
이걸,
짜장, 짜장에 연역, 짬뽕에 왜 어떻게 만들게 된 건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네. 우리 심사도 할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비주얼 나오는 것만으로도 사장님이잖아.
네.
<laughs> 아, 드실래요?
일단, 저희 얘들아, 타이머 갖고 오고, 어.
아, 타이머 여기 있습니다. 앞에 나와서. 네. 타이머. 자, 젓가락 좀 빨리 좀 주세요. 타이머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타이머 보이시나요?
근데, 근데 어떻게 하다가 오신 거예요? 이런 거, 아, 진짜? 이런 거 있다고? 진짜? 근데, 이거 진짜 막 억지로 마시고, 네. 그냥 천천히 드셔도 돼요.
참고로 얘기하는데 여섯 분 정도 성공하셨다는 거, 네, 알아주시고. 조금 더 시키세요, 근데. 뜨거워가지고. 빨리 주세요. 자, 하나씩. 자, 준비되, 준비되면 얘기해주세요.
귀여운데요? 그릇이 이상한데요?
하나, 뭐 또 있어요. 젓가락 더 있으니까.
와, 그러네.
준비합니까? 준비됐습니까? 세 분 다 준비됐습니까? 덜어놓으세요, 덜어놓으셔도 됩니다.
네, 덜어놓으셔도 돼요.
덜어놔도 됩니다. 덜어놔도 됩니다. 어, 그릇, 그릇 하나씩 더 주세요.
뭐, 가위 좀 드릴까요? 가위?
아, 밥 말아 먹고 싶어.
어.
가위 드려요?
가위, 가위, 어, 가위 좋습니다.
이거 무슨, 한 여섯 그릇 되나봐.
와. 아니, 이거 먹어본 사람.
벌써 못 먹겠어.
어, 뭐야, 수, 수장님이.
네, 여러분.
자,
대학로 중화가정의 괴물짬뽕 도전기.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아우.
준비되시면 얘기해 주십시오.
근데 저는 솔직히, 네. 아니에요. 네.
홍합은 빼도 됩니다.
홍합은 빼도 돼요. 일단 면과 국물만, 네, 여러분들.
홍합 껍데기 드셔야 된다는데요? 껍데기를 먹어야 된다고요? 껍데기를 먹어야 된다고요?
잠깐만, 여기, 여기 아프리카 티비지.
일단 홍합 껍데기 드신 분들께 따로 저희가, 네. 뭐, 뭐 어떻게든 해드릴게요.
자, 준비됐습니까?
네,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것 같고.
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자, 아, 네. 결전의 순간. 네. 일 조. 일 조.
스타트! 야, 앉아, 앉아 있습니다.
이야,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이분, 수정님은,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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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봐라.
와, 저걸 드시네?
어, 어.
저렇게? 아, 왜냐면 저는 굉장히 여리여리 하셔서, 네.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여러분들 시간 많아요.
여리여리 하셔서 그럴 줄 알았는데, 약간 이게 목젖을 열고 드시네?
네. 아, 근데 수정님이 지금 뭐, 저도 이제 뭐 거의 푸파로, 뭐, 뭐 아프리카 티비에서 도전 먹방으로 참 하고 있지만, 이 여자분 중에 일 등입니다.
네. 네. 네네.
못 따라갑니다.
아, 그래요.
예.
대단하네요.
가끔 보면 저를 넘어서요.
아, 우리 우렁님은 약간 식사하러 오셨네요.
드시는 양이라든가 이런 게.
<laughs> 네.
아, 네.
식사하러 오셨어요. 네.
네.
저 우렁님은 식사하러 오셨으니까 이거 나머지 싸드려. 꼭 싸드려.
그리고 수정님이, 아, 그 뭐냐, 수영님이 앞에서 보고 있잖아요.
네. 그 수영아, 그, 잠깐 이게 좀 나와.
수영님이 지금 오늘 노력상, 노력상.
너 왜냐면, 아, 드릴게요. 우리 수영이.
저는, 저는, 저랑 좀 이따 번외 경기로 짜장면 하나, 아, 짜장면 두 개 빨리 먹게 할까요?
아. 아, 왜냐면 김수영 씨는 저희 개그 콘서트 회의실에서도 도전을 몇 번 했어요.
네. 못 먹어요? 네.
뭘 했냐면 옛날에 탕수육 그릇에 볶음밥을 달라고 해서, 네, 그렇게 볶음밥을 다 드신 분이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어, 어, 내 카메라.
볶음밥 한 열 개 정도 먹었죠.
네.
네. 좀. 네, 아무튼 뭐 기가 막히게 드시고 계시고, 봅시다. 네. 와, 수정님이, 수정님이 엄청나네요.
어, 와. 대부분 두 배가 돼요, 수정업으로.
와, 장난 아니다.
야, 역시.
우와. 야, 저 우렁님은 식사하시네요, 진짜. 네. 밥 드릴까요? 밥? 밥 드려요? 네. 야.
아, 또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야. 김그라 님도 굉장히 잘 드세요. 그죠? 야, 굉장히 잘 드시고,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잘, 와, 어떻게 이렇게 먹지?
와, 근데 진짜, 너무, 진짜 빠르다.
네, 빨라요, 빨라요.
진짜 이렇게 먹다 죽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우렁님은 본인 식사 외에도 물까지 챙겨주시고, 굉장히 매너남이에요.
네, 네.
네, 지금 본인은 이미 이거는 없어!
네, 뭐, 없어, 없어, 없어.
자기 머릿속엔 이건 없고, 일단 짬뽕 드시러 오신 분이고, 네.
없어, 없어, 없어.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우렁님 응원합니다, 저.
<laughs> 손님인 줄 알았다면서요.
네. 자, 우렁님, 그냥 편하게 드세요.
<laughs>
아, 단무지 드리고, 한 시간 드릴게요. 네. 그냥 편하게 드시고 가세요.
단무지 좀 중간중간 좀 주세요. 저기, 저기, 저기요.
네, 저희 단무지 좀 주세요.
와.
기가 막히네. 아, 우리 우렁님은 또 젓가락질도 굉장히 여유 있으시고, 네.
아, 이거 너무, 너무 식사인데.
어.
아.
저거 봐요, 네. 계속 물 챙겨줘요, 네.
네네네네.
이야. 아, 수정님 굉장히 잘 드시고, 그에 반해 우리 김그라님, 네, 그라님도 굉장히 잘 드세요.
아, 수정.
네.
네네.
엄청납니다, 지금. 네. 우렁님은 사실 제가 봤을 때 옆에 분들이 잘 드시니까 이미 모든 걸 내려놓으셨어요.
네. 자, 그리고 시간이 얼마 안 지났어요.
네.
삼 분, 삼 분 사십오 초 지났는데.
맞아요.
단무지 좀 주세요, 단무지. 저기요. 단무지, 단무지. 어? 삼 분, 이제, 이제, 이제 사 분 지나가고 있어. 사 분도 안 됐어.
그래요?
사 분도 안 됐어.
와, 근데 이렇게 드세요?
어, 와, 대박이다.
자, 좀 봅시다.
우와.
와,
어, 김구라, 김구라! 뭐야, 김구라.
엄청나요, 지금.
아, 김구라 뭐야, 김구라. 와.
장난.
아, 수장님이 근데,
근데 안 맵지 않아요?
매운 거예요.
안 맵죠?
매워, 매워.
맵다고?
단무지 하나 먹어요. 안 먹어.
이거 맵대. 안 매운 건데? 아, 근데 이게 굉장히 그게 있네요. 남들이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고프네.
아, 그러니까요.
네, 나도 배고파.
수정아.
야, 수정님 응원이 굉장히 많고요.
우렁, 우렁이 각시님께서, 어, 우렁이 각시 꾸우님께서, 우렁아 천천히 먹어라.
네.
너는 식사다.
네.
<laughs>
나 너무 빨리 먹고 있어, 지금.
예. 우렁이.
아, 그래도 우렁님을 굉장히 응원 많이 하네요.
아, 이 머리가 헤이아치, 헤이아치 머리잖아요.
네, 헤이아치머니.
아.
저기, 여기 우렁님은 따로 밥 드려. 밥 좀 드려, 밥.
면 더 먹을 사람.
<laughs>
예, 뭐라고요? 면 더 먹을 사람?
네. 아니, 도, 도전대회 나가지고 저게 무슨 막말입니까?
네. 아, 굉장히 그, 배려의 아이콘이고, 네.
네네네네.
자기 거를 남들에게 다 나눠줄 수 있는, 네.
여기도 먹으려고. 네네. 와. 잠깐만, 잠깐만요. 와, 대박. 육 분, 육 분도 안 됐다.
김그라님은 거의, 거의 다 드셨어요, 거의.
아, 수저, 와. 육 분도 안 됐습니다.
야,
육 분도. 육 분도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하다.
예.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그 맵다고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 짬뽕 진짜 안 맵거든요.
네.
네.
야.
자, 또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야.
저는 사실 이게 보면서, 이야, 이거밖에 못하겠어요.
네네. 그리고 저도 이제 사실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그러니까 저도 이제 푸파에 해봤지만 준비하는 과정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네. 자, 이게 뒤에 보시면, 김수영 씨가 보다 못해 그냥 짬뽕 한 그릇 시켰어요. 네.
아, 진짜.
보다 못해서 시켜서 지금, 네, 김수영 씨 식사하고 계십니다, 지금. 네.
네네네네네. 아니, 뭐, 아니, 심사할 생각은 안 하고 식사를 하고 계십니까?
아,
네.
그, 넌 뭐 하는 아이니? 어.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즐겨찾기랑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몇 분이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한 사천 분 넘었네요.
어, 그래요.
네.
네? 지금?
자, 우리 들어오신 분들. 자, 우리 수정업 좀, 수정업, 그 다음 그라업, 그 다음에 우렁업.
자, 다들, 다들 힘내시고요.
네, 우렁업은 안 올라오네. <laughs> 우렁, 우렁님은.
네. 아, 이미 우렁님은, 에?
아니, 저 포장할게요. 포장, 포장.
포장이요?
예.
저기요, 나와봐요, 너. 나와봐. 나. 어. 잠깐 나와봐.
자, 우리 집에 엄마랑 아빠 이거 싸다 줘야 돼.
아, 엄마를? 아.
가족 생각이 나서 못 먹겠어요.
아.
우리 가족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네, 효자예요.
내가,
효자, 효자입니다.
네, 효자고.
내가 혼자 먹다가 눈물이 나서 못 먹었어. 매워서 눈물이 나는 게 아니야.
아, 효자다, 효자.
예, 이거 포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포기해요?
예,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우렁님 복입니다.
네, 우렁님 포기.
네.
네, 우리 우렁님 열심히 하셔서 박수 한번 쳐드리죠, 저희가. 네.
저 우렁님 옆, 옆, 옆에 앉아는 계세요, 빨리. 앉아는 계세요. 포기는 하셨지만.
네. 아우, 근데.
자, 우렁님 포기.
네. 근데 저분은 거의 짬뽕 한 그릇도 못 드셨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아, 그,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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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아니, 더 불었어.
네.
<laughs> 먹다가 뿌는 거야.
늘었어요, 늘었어.
어. 아.
네, 아, 뒤에 보세요.
네네.
김수영 씨, 통화하면서 여유있게 짬뽕 한 그릇 지금 완뽕. 네.
완뽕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금방 하세요, 금방. 여유 있다, 진짜.
네네네.
야. 근데 본인이 저한테 얘기했거든요.
자꾸 니 보고 천명훈이래.
아, 아, 여기, 여기. 김그라님.
아, 김근환.
김그라님이 천명훈 형님 닮았어요.
와. 와. 아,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
네.
십이 분이 남았습니다. 십이 분. 십이 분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와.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매운 걸 좀 잘 먹어서 그런 건가?
아.
네. 제가 먹을 때는 하나도 안 매웠거든요.
너 이거 먹었어요?
네.
저 원, 원빵 하셨어요?
아, 저거 매운 짬뽕이요?
네.
아, 저희는 사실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먹을 때는 일반 짬뽕에 좀 매운 고추를 더 넣어서 먹거든요.
아, 더 넣어, 더 넣어서. 네네.
네.
자, 눈, 누님, 누님 사진 올리실 때 이쁜 사진만 좀 올려주세요.
아,
에스엔에스 올리실 때 이쁜 사진으로만, 예. 여러 장 찍으셔도 되는데, 이쁜 사진으로만.
야, 우리 그라님은 거의 다 드셨어요.
아, 김구라님.
네. 그 다음에 수정님도 거의 다 드셨고, 야, 우렁님은 그거 왜 계속 뒤적거려요?
어,
네. 안 드시는데?
아니, 그, 포장, 포장.
아, 아, 포장 때문에. 아, 네.
아니, 얘를, 얘를 어떻게 포장이 안 됩니까?
아, 저분은 포장을 제가 못하겠네요.
<laughs>
어떻게 잘 포장해서 말을 좀 잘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포장이 안 되네.
네네. 네네. 자, 와, 우리, 자, 시간은, 시간은 십 분 삼십 초. 네, 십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십 분이 남았어요, 아직도?
시간, 어, 아직 남았습니다. 십 분이.
어, 그래요?
네. 아, 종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어마어마하죠.
아, 아니, 본인도 어마어마한 게, 잠깐, 저희가 뒤에 돌 때마다 면이 없어져요. 지금 계속 뭐가 없어져.
이러다가 수영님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저한테 얘기했거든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저한테 얘기한 게, 요즘 좀 당뇨기가 있어갖고, 좀 못 먹는다.
네네. 아, 아. 네네네.
그러더니 지금 짬뽕을 드시고 계세요.
네, 아. 아니, 근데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셨다가, 예, 요요가 오더라고요.
아, 사람이 요요라는 거는 저 친구 보면서 확실하게 느꼈어요.
형도 마찬가지예요.
야, 요요라는 건 저렇게 와야 요요구나.
나도 칠십, 네네. 자, 자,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네.
응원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라님 괜찮으세요, 지금? 아, 괜찮아요? 수정이, 수정이 괜찮으세요? 예? 밥 있어요. 저기, 여기 수영씨 공깃밥 하나 드려요.
곱빼기로요. 자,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
네. 아, 근데 우리 달마시아님, 네, 우리 우렁님은, 네.
네네네.
제가 봤을 때 응원하러 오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응원과 본인의 방송과, 네.
홍합, 홍합 껍데기 여기다 놓으세요.
나 배려의 아이콘.
두 분 그 조금씩 쉬어가면서 드세요. 좀 급할 거 없어요.
잠깐, 잠깐만요. 우렁님 잠깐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왜 이렇게 민폐입니까? 아, 근데 나, 나는 알거든요.
어, 근데 대단하시다.
저 느낌을.
음.
엄청 떨렸고, 엄청 지금, 좀, 텐션이 지금 올라오는 상태거든요. 지금, 지금 사천 분 넘게 보고 계시는데, 와.
네. 네, 다들 잘하고 계십니다.
네네. 도전 먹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또 지켜보니까요. 네, 아직 좀 있네요.
와, 거의. 네네.
네, 국물이 좀 있고. 네.
김구라님 뭐, 와.
아.
뭐 남기셨나요, 혹시 누가?
아, 여기요.
예, 좀만 덜을게요, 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 좀 드세요. 네, 우리 수영씨가 또.
아, 음식은 남기면 안 돼요, 원래.
어, 그렇게 매워요? 아, 많이 매워요?
아, 예, 좀 매워요.
진짜로? 야, 이게 맵나? 안 매운데. 네, 여러분 힘내시고요. 자, 여러분, 그 본인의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내가 겪을 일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다들 하시는 분께 힘차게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네. 아우, 근데 저는 우리 우렁님이 대단하신 게 이 분장이 이제 벗겨질 정도로 오늘 몇 시에 분장하신 거예요?
네네. 네.
아, 오늘 두 시에.
아, 낮 두 시에요? 한창 더울 때, 삼십이 도일 때. 그리고 홍대.
아, 홍대 갔죠.
아, 그래요. 야, 엄청나시네요. 네, 진짜 화이팅 하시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아, 진짜 맛있죠?
아, 진짜 맛있어요.
네.
그 여기 들어간
자, 수정, 수정업, 그, 그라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정업, 그라업.
예.
네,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우렁님은 이제 사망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 그라님. 아, 예.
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박상철님. 어, 화상고 박상, 박상철님.
네?
화상고, 화상고, 박상철.
아, 박상철님.
어, 개, 개그맨, 개그맨.
네. 네, 알죠, 저도.
어, 박상철님.
네.
팬가입 저.
아, 박상철 씨는 후배를 응원하기 위해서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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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우리 후배를.
자, 이제 거의 완봉까지 가, 네, 다와갑니다.
자, 우리는 또 여기를 또 지켜봐야 되는 게, 야, 우리 김수영 씨. 네. 아, 심사는 뒷전이고 본인의 배를 채우고 있고, 네.
네네.
너 뭐하러 온 거야, 너?
저 심사하러 왔습니다.
아, 그래?
네, 여기 다 보고 있습니다.
어, 어.
같이 티비로.
아, 예리한 눈으로 보고 있어요. 밥을 드시면서. <laughs>
네.
아,
재밌네요.
굉장히 맛있게 드세요. 근데 딱 보니까
맛있게 먹는다고 지금 다 힘들어요. 죽을라 그러는데.
힘든 모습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아, 네네네.
화이팅!
자, 과연 그 노력상은 과연 누구한테 돌아갈 것인가? 여러분들 좀만 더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본인일 것 같아요. 네. 우리 수영 씨가 노력상을 노리, 뭐 밥을 마네, 이제 또?
네네.
밥은 빠지면 안 돼요.
아.
또 너는 돈 내고 가야 돼.
자, 육 분 남았습니다.
어,
육 분.
그럼요.
어.
돈 내고 가야죠.
현재 육 분 남았습니다. 육 분.
아, 육 분 남았어요. 자, 여러분 육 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화이팅!
네, 육 분입니다. 네, 우렁님. 네, 육 분 동안 열심히 응원 좀 해주시고요.
수정업, 그라업! 화이팅!
뭐, 수영아, 탕수육 좀 줄까? 어, 탕수육 좀 줘? 아, 그래? 탕수육 먹을래?
자, 우리 인턴 회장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저희, 그, 수영이 탕수육 조금만 줘. 어.
한 두 점만 주세요, 두 점만.
뭐, 두 접시?
자, 우리 간지님 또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각이 감사하고요. 와.
저, 대표님, 김수영 씨 지금 식사하고 계세요, 식사.
시간은 오 분 남았습니다.
진행에 신경 써주십시오.
아, 진행이요?
네네.
아, 근데 솔직히 이 진행도 진행이지만 저는 또 이런 게 처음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근데 여러분들이 먹는 거를 계속 지켜보는 것도 이것도 고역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힘들어요.
왜? 왜냐면, 네, 아우, 이거 제가 괜한 일을 벌였나, 뭐 이런 생각도 있고, 네.
지켜보는 마음이 또 아프잖아. 아,
근데 지금 계속 그라님에게 꽃길만 걷자고 계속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수정업 굉장히 많고, 네.
네네. 네네.
자, 우렁님에 대한, 네, 응원은 온데간데 없고, 네.
우렁업은 아까 전에부터 사라졌어요.
네.
초반에, 초반에 한 육 분 정도 지나고 난 다음부터 우렁업이 사라.
네. 근데 본인도 도전하셨었잖아요.
네네.
몇 분 때 힘드셨어요?
저는 육 분밖에 안 먹었잖아요.
네.
<laughs> 저는 육 분, 육 분 때가, 네, 육 분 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네. 육, 육 분 만에 면은 거의 다 드셨잖아요. 네, 육 분 때?
<laughs>
아, 진짜 나한테 쌍욕만 안 했지, 거의 얼굴은 진짜 때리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웬 자꾸 저를 마루타를 시켜가지고.
야, 진짜. 근데 합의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아, 너무 진짜 마음 아프다.
근데 이거 힘내시고요.
네네네.
네. 아, 근데 다들 지금 이미 지치셨어요.
우, 우렁업도, 우렁업도 있어요. 아, 우렁, 아, 우렁,
네. 지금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우렁.
수정어, 그라어, 수정그라, 수정그라. 화이팅!
자, 우리
네. 아, 우리 우렁님 감사드리고요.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우리, 아, 수영씨 또 이미 다 드셨네요. 네. 야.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 분 삼십 초.
네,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 이걸 먹는다고요?
그러니까요.
정말 대단하다, 진짜.
화이팅!
힘내세요. 밥을 말아 먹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
아, 자, 그라님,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수정님 괜찮으세요? 지금 말들이 없어졌어요.
아, 화상고 또 백, 박, 박상철님이 또 백 개. 아, 우리 김구라님을 응원한다고?
아, 네.
네네.
아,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뭐 쭉쭉 드시고 계시고. 자, 우리 수정님이 지금 힘들어하시고.
김구라님 세 분 다 힘들어 하시네.
네, 지금 다들 힘들어하시고.
네네.
네, 언제든지 이게 포기하셔도 돼요. 네, 너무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이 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저희가 시간이 지나면 남은 양으로 이렇게 승부를 가르는 거죠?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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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남은 양으로.
남은 양으로.
남은 양을 그, 그, 짬뽕 그릇 안에 다 붓고, 예, 승부를.
네. 좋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수영 씨는 뒤에서 도전을 계속하고 계세요.
네네.
화이팅!
자, 수정업, 수정업.
여러분들 그 신입 비제이 분들하고 그 일단, 일단 또 우리 먹방 비제이 분들하고 패기도 보는 거기 때문에 어, 당연히 뭐 다른 비제이 분들이 정말 그 푸파 잘하시는 비제이 분들이 나오면 좋겠지만 우리 뭐 우리도 사실 이런 이 비제이 분들도 이제 언제 또 이렇게 이름을 또 알려보겠습니까?
네. 자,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여러분들 좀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고, 네.
정말 도전이라는 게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선생님, 확실히.
자, 일 분, 일 분 남았습니다.
예.
일 분.
그쵸, 네.
예.
좋은 멘트네요.
예.
여기서.
도전, <laughs> 아름답다.
도전은 아름답다. 아, 예. 김수영님의 멘트였습니다. 네.
저도 뭐 살 빼는 것도 도전이었고, 살 찌는 것도 도전이었어요, 저한테는.
네. 아, 찌는 것까지요?
예.
찌는 거는 어렵지 않지 않나요?
되게 어렵습니다, 사실.
아, 그래요.
예.
사실은 또 어렵고.
네.
네. 아, 우리 김수영 씨가, 네, 아주 좋은 말씀 하셨어요. 네. 지금 상황에 아주 딱 맞게 되게 고전적인 멘트, 도전은 아름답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우리 사십 초.
자, 네, 사십 초예요.
네.
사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확실히, 제가 엄청 많이 먹는데 확실히 줄었네요, 이게.
위가 줄었어요.
병 한 번 먹고 줄었어, 확실히.
자, 이제 몇 초 남았죠?
그럼 마지막까지 화이팅 외쳐주세요.
이십 초.
수정업, 그라업.
이십 초.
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근데 성공하신 여섯 분 뭐예요, 도대체?
어우, 진짜 시원하게 드시더라고요.
자, 아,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네.
자, 일단은 그릇에 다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 앞에 있는, 네.
네, 그릇에 다 부어주시고.
어, 정말 수고하셨어요.
와, 구라님하고 수정님하고 거의 막, 막상막한데?
비슷한데요? 네. 굉장히 비슷한데요? 자, 그러면 전문 심사위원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네네네.
자, 김수영 씨.
네, 네.
자, 어떤 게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나요? 지금 이쪽과 이쪽.
여기 우리 우령 씨는 빼는 건가요? 네네.
아, 우렁 씨는 진작에 뺐죠. 네.
옆에 보면 우리 천명훈 형님 형, 동생이 좀 많이 남겼네요.
네. 아, 오히려.
아, 그런가요? 네, 수정, 수정님이 더, 일단, 일단은, 알겠습니다.
수정님이.
네, 일, 일 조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조의, 일 조의, 네, 수정님이.
일 조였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네.
네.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저, 다 치워주세요. 싹 다 치워주세요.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이게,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와, 예?
뭐 하세요?
탕수육이요.
아, 네, 드세요.
와, 대단하시다, 진짜. 와우.
이야.
자, 이거 좀 치워주세요.